안녕하세요. 빠꾸왕 간디입니다. 아, 오랜만에 또 영상을 찍는 것 같아요. 아, 그동안 바빠가지고 영상을 찍었어야 되는데 많이 못 찍었네요. 자, 오늘의 목적지 경기도 김포시입니다. 현재 사십 피트 수입 컨테이너 상차해서 목적지로 이동하는 중이고요. 오늘 화물의 무게는 십 톤 초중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한 십삼 톤 언저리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제가 항상 김포를 갈 때마다 항상 현장들이 좋지 않은 곳들이었습니다. 근데 오늘은 어제 배차를 어제 받았습니다. 어제 받고서 road view를 확인을 해보니까 어, 왜 이렇게 느리게 가, 이 차. 네, road view를 확인을 해보니까 현장이 좀 좋은 것 같았는데, 아, 건물을 뒤쪽으로 돌아서 들어가야 되는 건지 아니면 이제 앞쪽에서 작업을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오늘의 현장은 길가에 바로 붙어 있는 곳이었어요. 그래서 딱히 막 골목길을 들어간다거나 현장이 좁아서 차를 돌리는데 좀 힘이 들다거나 그런 곳은 아닌 것 같고요. 어, 일단은 김포 목적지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곳은 인천에서 김포를 이어주는 제이 외곽순환 고속도로입니다. 어, 원래 낮에는 여기가 이렇게 차가 많지가 않은 곳인데 출근 시간이라 그런지 네, 차가 좀 있어요. 그래도 지금 현재 한 팔십삼 킬로미터, 팔십사 킬로미터로 달리고 있는 걸 보면은 그래도 달리는 데는 문제 없죠. 쭉 가보겠습니다. 아, 이 앞에 투싼이 속도가 애매한 속도로 가네. 추월을 하기도 뭐하고 뒤따라가기도 뭐하고. 제가 뭐 바쁜 게 아니기 때문에 추월은 하지 않고 뒤따라서 천천히 가도록 하겠습니다.
약 오백 미터 전방에 목적지가 있다고 합니다. 아, 길가에 있어서 좋을 줄 알았는데, 아, 이 길가가 방지턱이 너무 많고 꼬불꼬불 해가지고 좀 그러네. 어, 다 왔다.
잠시 후
다 왔다.
커브 구간입니다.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차를, 어, 어, 이거 너무 불안, 아, 이거 너무 불안한데? 이거 너무 불안한데? 어, 이거 좀 경사져가지고. 음, 일단 차 여기다 잠깐 대놓고 어, 어디다 차를 대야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봐야겠다. 아. 자, 오늘의 현장입니다. 아까 차를 저기다 세워놨었는데 저기가 아니라 이쪽으로 올라와가지고 저쪽에서 하차를 한다고 하네요. 야, 오늘의 작업 도크입니다. 차를 여기다 대야 되는데, 어, 제가 첫 번째 차가 아니고 오늘 두 번째 차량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컨테이너 문부터 열고 짐이 뭔지 확인하고 앞에 차 작업 끝날 때까지 한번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차 지금 안 왔어요. 아홉 시부터 작업한다고 하는데 지금 현재 시간이 여덟 시가 조금 넘은 시간이거든요. 기다렸다가 그 차 안 오면 먼저 작업을 해야지.
포장이 돼 있어서 정확히 뭔진 모르겠는데 대충 모형 보면은 이거 그 핸들 자키네요. 자키. 컨테이너 안에 이제 작업할 때 팔레트 쌓아가지고 팔레트 옮기는 자키인 것 같아요. 자, 현재 작업 중인데요. 앞에 차들 안 왔는데 일찍 오니까 직원분들 출근해서 바로 해주시네요. 이렇게 일찍 일찍 다니면 좋은 점이, 제가 뭐 이런 걸 바라고서 일찍 다니는 건 아닌데, 어, 좀 너무 이제 시간 맞춰서 타이트하게 다니면은 어떤 변수 상황에서 이제 늦어버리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고요. 그리고 또 길이 막히면은 어, 아무래도 좀 스트레스를 많이 받잖아요. 그것 때문에 이제 일찍 다니는 편인데, 오늘 일찍 와가지고 제가 일석이조로 이렇게 뭐 의도치 않게 새치기를 한 건 아니지만 뭐 그분들 피해가 가는 건 아니죠. 그분들 오기 전에 작업을 미리 끝내버리면 되니까. 그래서 현재 지금 이렇게 하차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게차로 꺼내면은 요거 아마 한 이십 분이면 다 꺼낼 것 같아요. 아이고야, 더워라. 자, 작업이 끝났습니다. 작업 막 끝날 때니까 원래 앞에 차인 사람이 들어와 버렸네. 아주 작업 빨랐어요. 좋아요. 저는 작업이 끝나서 차를 빼고 이 차는 이제 도크에 접안을 하는 중입니다. 여기가 이 차 돌려가지고 이 앞으로 들어갔다가 그 다음에 뒤로 들어가야 되는데 은근히 각 잡기가 애매하더라고요. 빠꾸할 때 제가 삼 축을 안 든 것 같지만 삼 축을 안 든 게 아니고 무거워서 안 들리는 겁니다. 이제 그 복 이 축으로 압력 몰아주기 그거는 한 상태네요. 자, 저는 그럼 컨테이너를 반납을 하러 출발.
와, 여기 올라오는데 경사가 세가지고 이 영상에는 이, 이 뭐라 그래야 돼, 경사가 잡힐지를 모르겠네. 항상 찍으면은 경사가 진짜 센데 영상에는 경사가 안 잡히더라고요. 자, 가보자. 아, 오늘 하루 원래 제가 배차 받은 시간이 어, 몇 시야? 네, 열 시 배차를 받았어요. 근데 현재 시각 여덟 시 오십 분. 자, 한 시간, 한 시간도 훨씬 이전에 작업 다 끝마쳤습니다. 아, 좋아. 빨리 후딱 반납을 해버리고 이거 다음 거 배차 받아가지고 또 일을 해야겠죠. 장비는 굴려야 제맛이지. 근데 아, 여기가 꼬불꼬불 가고 앞으로 조금만 더 가면은 방지턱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래도 마당은 넓어가지고 좋았어요. 직원분들도 나오셔가지고 바로 뒷차죠 하더니 후딱 빨리 내릴 테니까 차 대시라고. 앞에 차가 안 왔으니까. 앞에 차가 아홉 시 착인데 그 차 여덟 시 오십 분에 차 댔으면은 그 차는 뭐 시간 맞춰서 작업을 한 거니까. 뭐 제가 먼저 깠다 해가지고 그 차한테 뭐 이렇게 피해가 가거나 그런 게 없어요. 그 차 오면서 제가 바로 하차가 끝났기 때문에 그 차 오고 나서 바로 차를 대버렸죠. 뭐 제가 작업이 늦어져 가지고 그 차가 조금 더 지연이 됐다 그러면은 그거는 이제 조금 미안한 일이지만 작업이 빨랐기 때문에.
전방에 급커브 구간.